여러분 안녕하세요. 학교체육티비입니다. 최근 조선일보에서 놀라운 기사가 하나 보도되었습니다. 지난 십사 년간 초, 중, 고등학교에서 이천이백 개의 운동부가 사라졌다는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고 또 어떤 분들은 그래, 운동부 없어져야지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운동부의 해체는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학교 운동부 해체의 원인, 영향, 그리고 해결 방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약 만 이천 개였던 학교 운동부는 이천이십삼 년에 구천팔백 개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중 약 이천이백 개가 사라졌고 특히 중소도시 지방학교 운동부의 해체가 심각합니다. 학생 선수 수도 감소하고 있죠. 이천십구 년 오만 구천 명이었던 학생 선수는 이천이십삼 년 사만 육천여 명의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학교 운동장이 점점 조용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운동부가 사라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저출산입니다. 학생 수가 줄면서 학교 자체가 없어지거나 운동부를 운영할 최소 인원조차 확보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입시 중심의 교육 제도입니다. 체육 활동은 여전히 비교과로 여겨지고 내신이나 대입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학생과 학부모 모두 운동부 참여를 꺼립니다. 세 번째, 학교 부담입니다. 지도교사 부족, 예산 문제, 관리 책임 증가로 인해 운동부 운영을 기피하는 학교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번째, 폭력 사건과 여론 악화입니다. 일부 종목에서 발생한 지도자의 폭력, 학부모 갈등 등이 운동부 자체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운동부 해체가 학교와 사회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포츠 저변이 무너집니다. 가장 먼저 초중고에서 유망주가 자라지 않으면 대학, 실업팀, 국가대표까지 파이프라인이 끊깁니다. 몇 년 뒤엔 국제대회에서 메달 하나 따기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의 건강과 인성교육의 기회 상실입니다. 운동부는 단지 선수를 키우는 곳이 아닙니다. 협동, 리더십, 인내, 공동체 의식 등 수업으로는 절대 배울 수 없는 가치들이 운동부를 통해 길러집니다. 세 번째, 학교의 활력이 사라집니다. 운동회, 체육대회, 지역대회, 응원 문화 등 학교를 생기 있게 만드는 활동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운동부가 없는 학교는 조용하지만 심심한 학교가 되어 갑니다. 네 번째, 체육 전공자의 진로가 막힙니다. 체육교육과 체육학과 출신의 진로가 줄어들며 지도자, 트레이너, 스포츠 행정 분야까지 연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미국은 고교 스포츠 리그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입시, 장학금, 지역사회와 연결되어 체계적입니다. 일본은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고교가 운동부를 운영하고 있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핀란드와 스웨덴 등 북유럽은 학교 체육과 지역 클럽을 연계해 생활체육과 엘리트 체육을 동시에 키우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운동부 운영의 책임과 부담을 학교에만 떠넘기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정부와 지자체의 예산 지원 강화입니다. 학교가 감당할 수 없도록 만드는 구조를 바꾸어야 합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역할, 특히나 예산 부분에서 더 많은 지원이 절실합니다. 둘째, 운동부의 다양화입니다. 선수 양성 중심의 엘리트 중심 구조에서 체험, 참여 중심의 동아리형 운동부도 함께 활성화해야 합니다. 셋째, 지도자 인력풀 확대 및 전환 배치입니다. 퇴직 운동선수, 생활체육 전문가들을 학교 스포츠 파트너로 전환 배치해 지도자의 공백을 해소해야 합니다. 넷째, 체육의 교육적 가치 회복입니다. 단지 신체 활동이 아닌 인성교육, 민주시민 교육의 한 축으로 체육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책적 방향 전환이 필요합니다.
학교 운동부는 단지 메달을 따는 공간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땀 흘리며 성장하고 꿈을 키우는 삶의 터전입니다. 이천이백 개 운동부가 사라졌다는 것은 이천이백 개의 성장의 기회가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당당하게 학교 운동장에서, 체육관에서 꿈꿀 수 있도록 이제는 학교 운동부를 지켜내야 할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교체육티비였습니다.